어서 오십시오. Music Creates New Dream의 약자로 음악으로 새로운 꿈을 만들겠다는 뜻을 담고 있는 MCND 인사드립니다.
네, 저희 MCND 인사드리겠습니다. Don't Freeze! 안녕하세요, MCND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정말 작년에 우리 MCND의 그 오프라인 콘서트가 취소돼서 너무나 상처가 있었을 텐데 오늘 정말 소소하지만 첫 대면 콘서트 소감 들어봅니다.
맞아요. 네, 저희가 또 2022년 플라이하이 케이팝 콘서트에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저희가 또 올해 첫 번째 콘서트기도 하고 되게 오랜만에 사람들 앞에서 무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아직 무대를 하지 않았음에도 너무너무 떨리고 너무너무 재밌게 할 생각에 설레이고 있는데요. 오늘 비록 소리는 못 지르더라도 큰 박수로 저희 무대 즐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충분히 즐길 마음의 준비가 됐고요. 우리 잼들을 위해서 오늘 보여줄 곡 짧게 한 소절 누가 불러줄 수 있을까요? 네.
네, 불러주실 분?
예?
불러주실 분?
그럴까요?
네.
제가 할까요?
Ice Age 하실래요? Movin' 하실래요?
Ice Age를 다시 불러볼까요?
아, 네, 좋습니다.
자, 5, 6, 7, 8.
네.
우린 아차가 coming to Ice Age, coming to Ice Age, coming to Ice Age.
와우.
네, 감사합니다.
예, 뭐 박수 쏟아지고 뭐 카메라 후레쉬도 막 쏟아집니다. 아, 휘준 씨가 예, 성년이 되셨고 휘준이의 일기를 잘 예, 보고 있는데요.
아, 감사합니다.
예, 오늘 뭐 예, MCND의 또 센터의 가운데 쓰셨군요. 아, 네 글자니까 MCND가 네 글자니까 오늘 무대를 네 글자로 한번 표현하신다면
MCND 부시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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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하겠습니다.
부시겠다.
네.
아, 뒤쪽에서 박수가 터지는 거 보니까 작살 내겠다.
네, 작살 내겠습니다. 네.
일단은 어떤 조합이든 여러분 MCND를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MCND의 매력을 충분히 확인하셨을 거라 생각하고 무대를 향한 따뜻한 시선 잃지 말아 주십시오. 인사하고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MCND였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MCND를 만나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기대되는 무대 다음 팀 소개하겠습니다. 다양한 음악적 색깔을 통해서 많은 사람에게